보고 싶어서 우리도. 뭐야? 뭐야? 근데 이렇게 모아놓은 거 보니까 진짜 저거 다 잘 만들었다.
그러니까.
안다고 했을 때가 제일
야, 졸리 시상식 온 거 같은데요.
왜냐면 저도 그런 거 평소 절대
디노가 잘 못했나 봐.
아니 그런가?
아. 박수!
야 뭐야? 야 문준이
뭐 모르냐? 오, 배틀크루.
배드클루 아닌가요?
배드클루.
아니야, 이거 한 2년 됐어.
그래서 여기에서 특별히 생각나는 게 그 있어?
이게
윤정한 콘텐츠야.
왜? 저거 나야? 진짜 나 그때 깡통차기 이겨가지고.
의미 있으니까 이제 이런 것도 약간 즉석에서 만들어서 한 거잖아.
카니발이지.
카니발이지.
이게 처음 시작할 때부터 우리가 술 먹어가지고.
맞아.
이렇게 해도 되나?
네, 이게 역시 술이 다시 들어가야 돼 이게.
건강하게 잔 거지, 건강하게.
근데 이 와중에 혹시
대머리 갈매기가 여기에서 나온 것 같은데.
네. 대머리 갈매기인 줄 알았어.
대머리 갈매기.
아 좋고 재밌었는데.
못하는데 진심으로 하는 게 너무 재밌어.
이거 이 장면 나 너무 기뻐.
뭐?
나 이거 뭐 그거 생각났어. 뭐? 우리 TTT 때.
아 재밌네. 와. 카트라이더 물폭탄 진짜 엄청 맞았지. 디노 진짜 많이 맞았어 얘.
디노가 거의 적팀 자기 팀 다 맞았어.
물파리 왜 말하면서 가? 그냥 가지. <laughs> 표정이 몇 개나 나오는 거야. 진짜 행복해 보여.
얘가 그 막 최근에 했던 거 있잖아, 그거 그
반응도 좋고.
우리가
도겸이랑 나랑 방 한 방에 갇혀가지고.
맞아. 비교가 안 돼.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했던 그 어떤 것보다도.
난 진짜 섬 갈 줄은 상상도 못했어.
저 진짜 힘들었는데.
잡기도 너무 힘들어가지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마우스버스터즈는 그 포도 게임이 레전드였어.
진짜 레전드인데.
그런 스킬 컸어, 추격전 치고.
야, 나 진짜 저때 엄청 무서웠어.
명장면이야.
그냥 거의 범죄도시야.
아,
너무 죽이고 싶었어. 와, 명장면이다 근데 이거.
근데 그거 진짜 똑똑했어 그거.
아, 그거 재밌었지.
마술사.
너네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아, 준이가 생각보다 제일 시키면 잘해.
잘해. 근데 이걸 너무 좋아해.
왜냐면 노력하는 게 너무 웃기지.
현장감 있다, 현장감.
나하고 재밌었지.
아, 근데 도겸이 우리 팀이야.
저런 거 해야 돼. 그것도 그렇고 A씨도 같이 배신감 엄청 느껴가지고 완전 A씨 완전 삐져가지고 나랑 A씨랑 협력을 해놓고 갑자기 지 이미지 챙기고 돈 챙기고 다 챙겨서 간 거야. <laughs> 그래서 우린 뭐지? 저 에스쿱스 저 자식 다 알면서 너 브로커 시민들 브로커야.
아니, 우리는 바보인 게 아니라, 아니 우리 바보인 게 아니야.
아, 그거지. 이게 핫하잖아. 근데 그 전에 우리가 했다는 게 좀 놀라워. 약간 흐름을 제일 빨리 흡수해서 대입을 시켜주는 것 같아.
우지가 MC를 잘해. 여기 고추장
광고.
그냥 이제 신뢰가 있으니까 근본도 없고 경우도 없고.
경우가
없대. 근데 보잖아, 방송 보잖아. 나만 제일 분위기 파악 못하고 있어.
이렇게까지 조회수가 많이 나오고 이렇게 재밌을지 몰랐으니까.
형이 내 편에 쓰지 않았을까? 원우 아무 생각 안 하고 있지. 근데 너 묶었었었는데. 내용이 바뀌었으면 그럼 우리끼리 파티하고 진짜 집에 가는 내용으로 벽에 변했었겠네.
거기서 담금주 먹고
갈 듯.
곧 가요.
재능도 있고 디노는 또 배우기도 했지. 아, 세븐틴
진짜 힘들었어 난 진짜로.
아, 그건 맞다.
다 다니고 싶은데 그렇게 된다면. 종이차를 타고 한번 찍을 때마다 잘 될지 모르고 찍지 않아?
종이차를 타고
그래서 잘 찍은 편은 멤버들이 빨리 올려달라고 하잖아.
방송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
근데 솔직히 그때는 누가 잘못한 거야?
내가 잘못했지.
진짜 좋아하는 노래라서 부른 거지.
동네 싸움 너무 어려워. 다음에 놀이터 가서 얼음땡 하자. 찌됐든 저찌됐든.
이도저도 이나저나.
근데 확실히 재밌으니까 코멘트도 재밌네.
나도 근데 보면서 느끼는 건 참.
맞아. 근데 왜 우리 모니터 보고 얘기해?
이른 아침에 촬영할 때도 많고 막 멀리도 가는데.
어찌됐든 저찌됐든.
또 우리 13명이서 또 케미가 터지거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분들 캐럿분들 감사합니다.
아유, 그냥 입덕해.
아, 크수 씨 안경이.
형 벗기 전에 한번 보자. 벗기 전에 한번 보자.
아니, 그거 하고 있어.